안녕하십니까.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중고차 추영준 팀장입니다. 이번에 헤이딜러 앱을 통해 경기도 평택에서 매입한 차량은 르노코리아 sm6 1.6 TCE RE 등급의 차량으로 2016년 12월 등록, 주행거리 47,000km, 앞쪽은 사고 없고 뒤쪽에만 트렁크와 리어 패널 쪽 사고가 있는 비흡연 풀옵션 차량입니다. 옵션은 S링크 패키지와 파노라마 선루프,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와 럭셔리 시트팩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전면과 측후면에 순정 바디킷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4짝 2023년도 하반기에 신품으로 교체해 놓으신 뒤 약 5,000km 정도 운행한 약 95% 이상 남은 트레이드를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실내에는 그레이 나파 가죽 시트로 옵션 추가가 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코일 매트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십니다. 연식 대비 아주 깔끔한 실내를 유지하고 있으며 차량 스마트키도 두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 47,088km 확인되십니다.
전 차주분의 아버님께서 운전 미숙으로 인해 주차하시다가 주차장 뒤쪽에 벽면을 부딪히셔서 최근에 이제 보험으로 수리를 하셨으며, 그 수리한 결과 트렁크와 리어 패널은 교체가 되었고 그 트렁크 바닥도 같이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교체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 외에는 교환 부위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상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 중고차 추영준 팀장이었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면 차량 판매 금액과 상세 설명을 다시 한번 업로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